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관리자입니다. 오늘은 쁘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름 쁘허, 기본입니다. 가장 처음 발견된 색사입니다. 인상인지 동충하초인지는 아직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공격력 10, 사거리 1, 이동속도는 1입니다. 체력은 50, 조금 낮습니다. 필요 에너지는 50입니다. 처음부터는 쓸 수 있기 때문 처음부터는 좀 오래 걸립니다. 비추알 쁘허, 공격력 10, 사거리 2, 이동속도 1, 체력 50, 필요한 에너지는 50. 아까 기본 쁘허는 똑같습니다. 버그로 늘어난 긴팔로 공격합니다. 그리고 동숲 쁘허, 공격력 10, 사거리 1, 이동속도 1, 체력 50, 필요에너지 40, 10% 깎였네요. 잠자리채로 빠르게 공격합니다. 삐자, 공격력 0, 사거리 1, 이동속도 1, 체력 100, 에너지 75. 특징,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단단합니다. 근데 강한 보스가 나오면 바로 죽습니다. 처음부터는 좋긴 합니다. 하지만 높기 때문이죠. 재수 쁘허, 공격력 10, 사거리 1, 이동속도 2, 체력 50, 필요에너지 50. 속도는 매우 빠르답니다. 그리고 이름 MABE B A 태경, 공격력 20, 사거리 2, 이동속도 1, 체력 75, 필요에너지는 100입니다. 특징, 관통하는 빔을 쏩니다. 아이돌 쁘허, 공격력 15, 사거리 5, 이동속도 1, 체력 75, 필요에너지 100%. 특징, 노래를 불러 공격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좀비 쁘허입니다. 공격력 15, 사거리 1, 이동속도 0.5, 체력 150, 피로에너지 150%. 특징, 돌연변이 새싹으로 공격합니다. 링피트 쁘허. 닌텐도였나? 아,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공격력 40, 사거리 5, 이동속도 2, 체력 100, 피로에너지 150. 특징, 링컨으로 써서 공격합니다. 빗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포켓몬 마스터. 공격력 40, 30, 사거리 5, 이동속도 5, 이동속도 1, 체력 100, 피로에너지 150입니다. 특징, 포켓몬으로 던져 공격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